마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모두들 간절하게 다음 어벤져스 영화를 고대하고 계시죠? 타노스에 관한 이야기가 엄청 대단한데요. 그래도 다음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엔 어떤 일이 벌어질지 깊게 생각하게 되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고 나서 과연 우린 무엇을 보게 될까요? 또 다른 위협, 그리고 어쩌면 매드 타이탄보다 더 끔찍한 다른 악당일 수도 있겠죠? 이와 관련해서 마블 유니버스가 무엇을 제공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실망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면 누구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가장 논란이 많은 마블 캐릭터인 갤럭투스부터 시작해보죠. 타노스는 비록 뒤틀렸지만 자기 자신의 도덕성에 이끌리는 반면 갤럭투스에겐 이런 터무니없는 면이라곤 전혀 없죠. 그는 한때 언젠가는 반드시 죽는 인간이었지만 전 세계적 규모의 대재앙인 전능한 독립체로 바뀌었죠. 갤럭투스를 세계를 삼키는 자라고 부르는 이유는 바로 자신의 먹이로 모든 행성들을 삼키기 때문이죠. 만약 여러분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팬이라면 판타스틱4 실버 서퍼의 위협이라는 영화에서 그의 존재를 보았을 겁니다. 실버 서퍼는 사실 갤럭투스의 전령관이자 심부름꾼이라고 볼 수 있죠. 그는 갤럭투스가 소비할 세계를 찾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파괴할 준비를 합니다. 전 여러분의 다음 질문이 뭔지 알아요. 잠깐, 판타스틱4의 갤럭투스가 나왔다면 그가 어벤져스 영화에는 나와선 안 된다는 뜻이 아닌가? 글쎄요. 판타스틱4 시리즈가 새롭게 선보여졌기 때문에 마블이 갤럭투스를 어벤져스 세계 다음 최고의 악당으로 선정할 것을 고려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엔 그가 제격이긴 하죠. 하지만 제 리스트에 있는 그 다음 캐릭터도 막강한데요. 그의 이름은 메피스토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만화책의 광적인 팬이 아니라면 이 캐릭터를 완전히 놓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는 매번 새로운 악당들을 소개하니까 그래서일 수도 있겠죠. 기본부터 시작하죠. 메피스토는 모든 종류의 악한 짓을 하는 불멸의 악마로 보이는 존재입니다. 그는 괴테의 파우스트에 등장하는 악명 높은 메피스토펠레스에서 기원했는데 그 악마와 매우 닮았습니다. 니콜라스 케이지가 나오는 고스트 라이더를 기억한다면 조니 블레이즈를 타우른의 해골 모습의 바이커로 바꾼 게 다름 아닌 메피스토였죠. 그러나 그건 그저 그의 파워들 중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 파워들은 어마어마하죠. 그에겐 모든 종류의 마법 능력이 있고 형체 변화는 물론 시간 자체를 바꿀 수도 있죠. 악마로서 자신의 영역 안에 있을 때 더욱 엄청난 파워를 얻는데요. 만화에서 그는 갤럭투스와 동등하게 승부를 가리죠. 그가 다음 어벤져스의 궁극의 적이 될까요? 제게 물으신다면 대답은 다른 후보들만큼 가능성이 있다입니다.
하지만 이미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등장한 적이 있는 악당들을 잊지 말도록 하죠. 예를 들어 도르마무는요. 닥터 스트레인지가 자신의 영화에서 오직 한 개의 인피니티 스톤을 이용해 그를 곤경에 빠뜨렸지만 도르마무는 그래도 무시할 수 없는 힘을 가진 존재입니다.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닥터 스트레인지는 이 강력한 존재를 무찌르지는 않았는데요. 그는 타임 인피니티 스톤의 힘으로 그저 도르마무가 지구를 가만히 내버려두게 만들었죠. 도르마무는 자신의 영역인 다크 디멘션의 지배자입니다. 그의 야망은 언제나 인간 세계를 얻는 것이었는데요. 그래서 바로 그가 어벤져스와 싸울 만한 좋은 악당이 될 수 있죠. 그 외에도 만화에서 그는 어벤져스를 혼란시키기 위해 로키, 또 다른 돌아온 악당, 그와 팀을 맺었죠. 그러니까 만약 그가 타노스 다음으로 슈퍼히어로 군단에 맞서는 악당이 된다면 전 전혀 놀라지 않을 것 같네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만약 제 말에 동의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타노스보다 강력한 힘에 대해 얘기하자면 우리는 그의 유일한 진짜 사랑을 기억해야 하는데 말이죠. 바로 데스죠. 아니요, 모든 사람에게 언젠가 찾아오는 그 추상적 죽음을 말하는 데스가 아니라 인간 형상의 데스 말이에요. 마블 세계에서는 사랑, 증오, 영원, 그리고 죽음과 같은 관념이 모두 의인화돼 있어요. 그리고 타노스는 꽤나 열렬하게 그의 여인을 사랑했습니다. 네, 데스는 여자입니다. 영화에선 명확하게 나타나지 않았지만 만화책 시리즈에서 매드 타이탄이 하는 일은 모두 데스를 위한 것이었죠. 그러니까 만약 이 의인화된 자연의 힘과 관련된 반전이 일어난다면 우리가 과연 놀라워해야 할까요? 누가 알겠어요. 어쩌면 어벤져스가 마침내 타노스를 처리할 때 그의 여자 데스가 그 복수를 할 수도 있죠. 이건 다음 편의 대전에 대한 내기의 판돈을 높이기 충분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한 단계 더 높은 파워를 생각해 볼까요? 그 거대함을 가늠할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나게 강력한 무언가가 있다면요. 어벤져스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가 힘을 합쳐도 다른 추가적 도움 없이는 싸울 수 없는 정도의 적이라면 엄청나겠죠. 그 적의 이름은 아브락사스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는 기본적으로 파괴의 화신입니다. 아니면 파괴 그 자체죠. 제가 영원도 의인화된 것이라고 말했던 것 기억하세요? 아브락사는 영원 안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세계를 창시한 영원과 자연 발생적 대응 관계이고 그의 부모이자 수호자인 영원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죠. 옛날 옛적에 그는 탈출에 성공했었습니다. 제가 왜 그가 완전 다른 수준의 힘을 가졌다고 하겠어요. 왜냐하면 적어도 그는 갤럭투스를 가뿐히 패배시켰거든요. 비록 다른 우주의 갤럭투스지만 그래도 갤럭투스들은 다 강력한데요. 이 점은 곰곰이 생각해볼 거리죠. 아브락사스 같은 자가 우리의 불쌍한 지구, 우리의 불쌍한 우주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우리를 공격한다면 어벤져스도 그에게 맞서지는 못할 겁니다. 정말 무서운 예상이 아닐 수 없네요.
지구의 원한을 품은 또 하나의 악당이 있습니다. 어나힐러스죠. 네거티브 존이라 불리는 영역의 지배자인 곤충 형상을 한 어나힐러스는 만화 시리즈에선 원래 판타스틱 4 때문에 분노했는데요. 그들이 그의 분노에서 벗어났을 때 그는 자유의사에 의해 네거티브 존을 벗어날 수 없음에도 지구를 파괴할 방법만을 찾는데요. 결국 그는 그 방법을 찾았고 우주 전체를 정복하기 위해 거대한 무리의 전투함을 모았죠. 야망이 솟는 거 보이시나요? 물론 그렇겠죠. 여러분은 곤충 형상의 외계인들이 있는 거대한 함대가 다음 어벤져스 영화가 필요로 하는 악당일 것 같나요? 댓글을 통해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이제 이 쇼의 가장 재밌는 부분으로 가보죠. 제가 앞서 말한 모든 악당들이 다 멋지긴 하지만 이들에게 곧 다가올 어벤져스 영화의 악당 후보가 될 가능성을 낮추는 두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째로, 그들은 현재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상태와는 좀 불확실한 연결고리를 갖고 있습니다. 둘째로, 그들은 제가 잠시 후에 이야기할 바로 이들과 대적 상대가 되질 않습니다. 그러면 이 우주의 강력한 적은 누구일까요? 첫째로 셀레스티얼들이 있죠. 우주 외계 종족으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내에서 이들의 기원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2에서 이들 중 하나를 본 적이 있는데요. 살아있는 행성의 자아를 기억하시나요? 바로 그것입니다. 셀레스티얼들은 인피니티 스톤의 원래 주인이고 그래서 그중 한두 명이 타노스로부터 건틀렛을 되찾기 위해 되돌아올 것이라는 게 말이 되거든요. 이들이 그것을 해낸다면 그건 엄청난 반전이겠죠. 여러분은 타노스보다 훨씬 강력한 존재가 건틀렛 없이 혼자서 뭘 할 수 있을까에 대해 궁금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직도 전 모두 모아진 인피니티 스톤들이 다음 영화의 매우 큰 부분을 차지할 것인지에 대해 왠지 의구심이 드는데요. 그게 우리를 마지막, 하지만 어떤 식으로는 최소는 아닌 최고의 악당 역할로 간주할 캐릭터로 이어줍니다. 바로 로드 카오스. 만약 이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으시다 해도 무리가 아닌 것은 그 어떤 마블 영화에도 그가 아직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전 그가 꼭 등장해야 한다고 강하게 믿어요. 타노스가 그의 손가락을 한번 튕기는 것으로 세계의 반을 파괴했을 때 그는 기본적으로 사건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망가뜨렸는데요. 그리고 그건 큰 손들의 눈에 띄지 않을 수 없었겠죠. 마블 신화에서 그 큰 손들은 형제인데요. 바로 로드 카오스와 마스터 오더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바로 그들이 제시하는 자질을 의미합니다. 타노스의 행동에 의해 형국이 바뀌자 로드 카오스는 그때서야 스스로 세계를 정복하는 것에 관심을 갖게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무한한 힘을 가진 것 같은 어마어마한 독립체임에도 그에겐 언제나 그에게 맞설 동생이 아직 존재하죠. 로드 카오스의 사악한 힘을 막기 위해 어벤져스가 마스터 오더와 한 팀이 된다면 정말 멋진 콜라보가 될 것 같지 않나요? 제 생각엔 매우 인상적인 전투일 것 같은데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제 생각엔 제가 다섯 번째 어벤져스 영화에서 마주칠 법한 대부분의 슈퍼 악당들을 알려드린 것 같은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다른 의견이 있나요? 아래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만약 제 이론들에 동의하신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마블 팬 친구들과 공유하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 언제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